하... 다시 한번 가보자. 자, 아직 뭘 가봐. 시작도 안 했는데. 자, 다시 한번 시작해봅시다. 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여기가 지금 어딘지 몰라. 게임 소리 좀 키워달라고? 아, 나 싫은데. 아, 아, 게임 소리 안 키면 안 돼? 아, 나 진짜 토할 것 같은데 게임 소리 때문에. 그럼 이어폰을 좀 멀리 귀에 살짝 얹어놓자. 귀 이어폰을 들리랑 말랑하게. 아, 안 되는데. 어, 이거 봐. 어떡해. 좀 들려요? 아, 조금 들려요? <laughs> 아, 소리 지금 나 팔 퍼센트로 해놨는데. 아이씨. 그럼 초 소리를 십오까지. 근데 좀 무리고 십삼. 소리 십삼까지만 해놓자. 자. 오! 소리 엄청 크다. 그치? 오! 진짜 재밌다. 뭐가 재밌어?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움직이지도 않는데 뭐가 재밌어? 소리로 나라 이런 표정이라고? 아. 아, 표정 경직한 거 진짜 귀여우시다. 저는 원래 귀여워요. 짱 귀엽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쫙 쫙 앉기. 이렇게 해서 앉아서 쫙 쫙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씨. 여기서, 여기서 움직이지 못하겠다. 이거 한 내가 아, 작년에 하고서 안 했던 것 같은데. 아이씨. 아, 아이씨. 불 끄고 가세요. 그럼 나 죽어. 아, 벽 뒤에서 움직이질 못하겠다. 야, 숨으려면 마우스 왼쪽 버튼. 어! 전혀 무섭지 않아요. F. 이게 뭐야 이거? 모르겠어요. 쟤들 뭐하는 애들인지. 내가 아마 여기서 왔을 거야. 어! 아, 야! 아! 아! 아이씨. 얘 갑자기 왜 창문을 왜 깨? 아이씨. 나쁜 놈이네 이거. <laughs> 여기도 여기도 아. 아, 야, 아, 야, 야, 야. 아, 발소리 겁나 커. 아, 발소리 아니 참 박치기 하는 소린가? 아, 야. 아, 박치기 소리예요. 발소리가 아니고. 진짜 자꾸 벽에다 박치기 하는 애가 하나 있는데. 어, 바람 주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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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아, 야, 야. 어, 어두워. <laughs> 아니, 못 보겠다. 어휴, 아휴, 아이, 카메라 켜기 싫어. 아이고, 내가 이거 Outlast 처음, 처음 했을 때 사람들이 답답해가지고. 아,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 그 차에서 건물 안에 들어오는데 한 시간 걸렸단 말이야. 사람들이 답답해가지고 다시는 Outlast 하지 말라고. 아야, 와, 야, 문 왜 이렇게 실감나게 여냐? 얘들 뒤에서 쫓아올 것 같아. 아이씨, 그냥 눈 딱 감고 뛰자.
You look like you've seen. Don't trust them. They'll tell you it's science. It's not.
They were waiting for us in this place. Billy understood.
아, 아, 미안해. 아, 지금 진짜 무서워. <laughs> 아, 아무 일도 없었네. 내려온 동안. 야. 뭐 왔어, 뭐 왔어. 어, 어. 아, 못 보겠어. 아, 벽, 벽 보고 앉아있자. 아, 됐다. 아이고, 방금 뭐가 나왔었어. 그치? 나 못 봤어. 근데 무서워서 못 보겠더라. 어. 어, 어, 어. 어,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어, 됐다. 아, 게임 진행이 안 되죠? 아, 정말 무서워서 그래. 누가 올랐어 해서. 아씨. 이거 보고 놀랬어. 아, 미안해요. 아, 너무 무서워 진짜. 아, 식은땀 나. 자, 이 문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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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씨. 아, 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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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가 확인 안 해봤거든.
Sleep no more.
어, 어.
Spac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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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어, 아, 뭐 온다, 뭐 온다. 뭐 와, 뭐 와, 뭐 와. 어.
No more sleep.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나 못 들어가겠다 지금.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 점프해서 위로 올라가야지. 점프. 어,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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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God damn it! What the fuck is the matter with you? You weren't invited to this, you goddamn sicko!
You like to watch?
아, 올라가야 되나 이거?
You're sick!
아, 아,
They're in my blood and they want to get out.
아, 아, 아. 어, 어, 뭐 올 것 같아. 어, 아, 조심해. 아, 아, 야, 저거, 쟤 뭐야, 저거 뭐야?
Wait until I finish. Oh, but I saved some for you.
쟤 막 뛰어, 쟤들.
They weren't experiments. They were rituals. A conjuring.
어, 아니 아까 뭐가 나, 나, 나 뒤 쫓아왔잖아. <laughs> 아까 어, 아까 아까 뭐 막 막 내 뒤 뭐 쫓아오길래 숨어 있어요. 아까 뭐 누가 막 쫓아오던데? 아, 아, 야, 저거 쟤 뭐야, 저거 뭐야?
Wait until I finish. Oh, but I saved some for you.
쟤 막 뛰어와 쟤들. 아무도 안 쫓아왔어? 나 숨도 안 쉬고 뛰어왔는데? 내 표정이 어땠는지 나도 몰라.